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화요일 무적고수와 함께하는 돈되는 차, 차트 종목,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된 종목, 당일 상승갭 시가 돌파 종목을 잡아라. 어제 올려드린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적고수만이 활용하고 있는 무적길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카페방에 오픈되어 있습니다. 무적길목이라 하면 하락하던, 상, 하락하던 종목이 하락을 멈추고 하락의 끝자락이 되겠죠. <clears throat> 무적길목, 요 일봉상, 일봉 차트상 오 이평과 이십이 평, 이십이 평 이 공간을 길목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이 길목에 위치를 하면은 하락의 끝자락 상승 추세 전환 중인 종목, 그 다음 오 이평이 이십이 평을 돌파를 하면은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된 종목, 당연히 상승 추세 전환 확인된 종목에 대해서 매매 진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종목 중에서 시가 대비 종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에 대해서 <clears throat> 무적길목 내에 위치한 종목, 그 다음 종가가, 종가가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 돌파한 종목, 그 다음 오 이평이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한 종목, 오 이평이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를 했지만 아직 슈팅을 주지 않은 종목, 이렇게 나눴습니다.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서 상승갭 급등했던 종목, 고가가 시가 대비 고가가 팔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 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은 스윙을 하시든 단타를 하시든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대호에이엘 쭉 내려가니까 유신, 오늘 상승갭으로 해서 이백사십이 평 터치를 하고 다시 음봉을 줬습니다. 윗꼬리 달았습니다. 포스코엠텍, 여기에 오 이평이 이백사십이 평을 돌파한 종목, 부산산업, 돌파했죠. 내일 상승자리 나옵니다. 이 음봉이 매수맥점, 이 음봉, 다음 양봉, 양봉 시가가 매수맥점, 그 다음 이 음봉, 오늘 음봉, 내일 양봉 달면은 시가가 매수맥점 됩니다. 특수건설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돌파를 하고 첫 음봉, 이 음봉이죠. 음봉, 오늘 음봉, 내일 양봉 달면은 양봉 시가가 매수 맥점이 됩니다. 포스코엠텍이, 포스코엠텍인데요. 포스코엠텍 설명드렸죠. 이렇게 오 종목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들을 다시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겠죠. 업그레이드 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들의 공, 어, 야간에 공부를 하시고 내일 상승갭 시가 돌파 시에 시가가 매수 맥점 자리가 됩니다. 절대적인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체결 강도나 매수세 유입을 판단을 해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오늘은 오이평이 이백사십이 평 돌파한 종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양봉보다는 음봉입니다. 내일 양봉 달면은 시가 부근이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내일 또 상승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엑셈 마찬가지요. 오이평이 이백사십이 평 돌파 후 첫 음봉, 양봉 달면은 매수 맥점, 보광산업, 다원시스, 푸른기술, 대성창투, 이글벳 이런 종목들이 내일 양봉 달면은 시가의 매수 맥점이 됩니다.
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상승 추세 전환 중인 종목, 여기까지 무적길목과 종가가 이백사십이 평 돌파한 종목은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 전환 중인 종목, 그 다음에 오 이평이 이백사십이 평 돌파 종목과 오 이평이 이백사십이 평 돌파 이후에 슈팅을 주지 않은 종목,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된 종목입니다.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 간중에 두시고 내일 상승갭 시가 돌파 시 시가 매수자리 나옵니다. 화면을 정지시키시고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급등주, 눌림목, 무적길목을 잡아라. 아주 중요하죠. 어제 오늘 해보시니까 여러분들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장 시작하면은 바로 종배 나갑니다. 장중 종배가 나갑니다. 다음 동영상 꼭 시청하십시오. 감사합니다.